이창호 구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.
네, 오늘 대국 총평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뭐 초중반까지는 사실 뭐 잘 모르는 모양이어가지고요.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, 그 백흑이 타개하는 광, 장면에서 좀 손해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. 예.
그러면 이제 이창호 구단 기준에서 우변, 그 저희가 봤던 장면은 좌변 쪽이 될 것 같은데 그쪽 전투에서 석점을 잡으면서 좀 바둑이 두터워졌다고 느끼셨는지 아니면 그 다음 전투가 해서 좋아졌다고 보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예, 일단 뭐 변에서 그 선수로 뚫면서 벽이 세 점 이렇게 갈라, 갈려진 모양이 있는데요. 예, 그쪽에서 좀 괜찮아졌다고 느꼈는데요. 네.
어, 그러면 이제 후반에 있어서 좀 더 패도 걸어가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승부를 보러 가셨는데 좀 기풍의 변화가 있으신 건지 아니면은 오늘 수가 잘 보이셨는지 <laughs> 궁금합니다.
어, 아니요, 나중에는 그냥 어차피 정리하는 법을 잘 안 돼가지고 그냥, <laughs> 그냥 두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
아, <laughs> 그러셨군요. 요즘 기사들 보면 또 체력 관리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창호 구단은 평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.
예, 전 뭐 특별히 없고 그냥, 그냥 주로 산책하고 그냥 걷는 걸 많이 좋아해가지고요. 예, 그냥, 그냥 그게 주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네.
이제 준결승전에서 오유진 구단과 만나게 됐는데 상대 전적이 일 승 일 패입니다. 좀 어떤 승부를 보고 계신지 궁금해요.
어, 아, 저는 그렇게 조금 든지 몰랐네요. <laughs> 네, 뭐, 오유진 사범 뭐 되게 강하다고 생각하고요. 뭐 서로 좋은 바둑 둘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. K바둑 시청자분들께 추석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예, 즐거운 한가위 이렇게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. 네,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입니다.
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인터뷰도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